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유혹에 타협 없음. 내가 성벽을 다시 건축해 허물어진 부분들을 남김없이 다 메웠다는 것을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원수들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나는 아직 성문의 문짝을 달지 못했습니다. 그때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이런 전가를 보냈습니다. 오시오, 우리가 오노 평지의 한 마을에서 만납시다. 그러나 사실은 나를 해치려는 수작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큰 공사를 하고 있으므로 내려갈 수가 없소. 어떻게 내가 자리를 비워 일을 중지시키고 당신들에게 내려가겠소. 그들은 네 번씩이나 똑같은 전가를 내게 보냈고 나 역시 매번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도 산발랏은 자기 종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보냈는데 다음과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당신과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꾀하고 있고 그래서 성벽도 건축하는 것이라는 소문이 여러 나라에 돌고 있으며 게셈도 그 말이 맞다고 했소. 게다가 이 소문에 따르면 당신이 그들의 왕이 되려고 하며 심지어 예언자를 세우고 예루살렘에서 당신에 대해 유다의 왕이 있다 라고 선포하려고 한다는 말을 들었소. 이제 이 소문이 왕께도 보고될 것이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만나서 함께 의논합시다. 나는 그에게 이런 회답을 보냈습니다. 당신이 한 말은 모두 거짓이오. 당신이 꾸며낸 것일 뿐 실제로 그런 일은 없소. 그들은 우리에게 겁주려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낙심해 공사를 끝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요, 이제 제 손을 강하게 하소서. 어느 날 므헤다벨의 손자이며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함으로 내가 그 집에 갔더니 그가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러 올 것이니 우리가 성전 안 하나님의 집에서 만나 성전문을 닫읍시다. 그들이 밤에 당신을 죽이러 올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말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도망가야 되겠소. 나 같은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가 목숨이나 구하겠소. 나는 가지 않겠소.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이 그를 보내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도비야와 산발랏이 그를 매수해 그가 나에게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협박하려고 그를 매수해 내가 두려움에 휩싸인 나머지 그렇게 하다가 죄를 짓게 하며 오명을 쓰게 해 결국 나를 비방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의 소행을 보시고 그들을 기억하소서. 또한 여예언자 노야다와 저를 위협하려던 그 나머지 예언자들도 기억하소서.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이유는 사탄이 교묘하고 솔깃한 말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기 때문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를 비롯한 방해꾼들도 느헤미야의 성전 건축을 막기 위해 직접 만나자며 꼬드기고 그것이 성사되지 않자 예언자를 매수해 거짓 예언까지 시켰습니다. 그러나 어떤 말로 유혹해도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고 자리를 지킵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일을 진행했던 느헤미야는 단박에 이들의 의도를 파악할 만큼 영적으로 깨어 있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에게도 매일 영적 공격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회유로, 위협으로, 때로는 왠지 선해 보이는 모습으로 교묘하게 다가오는 유혹을 우리는 어떻게 분별할까요? 언제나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만이 답입니다. 한번 유혹을 뿌리쳤다고 해서 그것으로 영적 싸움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느헤미야에게 몇 번이고 시도했던 방해꾼들의 전략처럼 사탄은 틈만 나면 나를 죄에 빠지게 하려고 여러 방법으로 유혹합니다. 오늘도 알게 모르게 다가와 기도하기를 쉬게 하고 큐티하기를 귀찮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시선을 가로막는 유혹을 잘 분별하길 바랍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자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가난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만져주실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큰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